안녕하십니까, 쥴리입니다. 야, 오늘은 늦게 나왔습니다. 해가 저 넘어가고 나서 아, 조금 시원한 데 찾는다고 찾아왔습니다. 여기 아주 여기도 숭악한 터입니다. 재작년에 한번 왔다가 올해 또 처음 왔습니다. 저 상류에서는 물이 내려오고 있고, 어, 아마 저수지 수위를 맞춘 것 같습니다. 원래 만수가 돼야 되는데 지금 물을 빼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에 맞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 수심 일 점 오 미터권입니다. 여기도 한방터입니다. 한방터. 한방을 보기 위해서 더울 때는 너무 입질 많이 와도 땀이 나니까 오늘 한방 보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아, 깨끗하고 마음에 쏙 듭니다. 아따, 그늘인데도 오늘도 무더운 날입니다. 이제 장비 세팅 다 했고, 어, 카메라 세팅도 마쳤습니다. 옥수수 미끼로 지금은 분명 입질 안 할 겁니다. 입질 안 할 건지 아는데, 그 옥수수 미끼 달아놓고 일단 낮에는 입질 안 할 거지만 그래도 예의상 옥수수 미끼는 달아놓고, 아마 여기 밤 아마 늦어야지, 그때도 새벽 한 시경이 첫 입질을 받았는데 아마 좀 늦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예의상 옥수수 하나 달아놓고 아, 좀 쉬었다가 집으로 밝히면서 찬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집에서 에어컨 바람 밑에만 있다가 너무 답답했는데 또 나오니까 또 기분이 더 상쾌해집니다. 이놈의 역마살은 언제쯤 고쳐질지 모르겠네. 그래도 집에 있는 것보단 낫습니다. 땀도 좀 흘리고, 집에 있으면 그냥 소파에 누워서 계속 뒤척이기만 하고, 아, 나이 든 영감처럼 꾸벅꾸벅 졸고만 있는 제 자신이 보기가 싫어서 나왔습니다.
옛날에는 여기 토종터일 때는 참 재밌게 놀러 오던 곳인데 베스트 바뀌고 나서는 잘 안 오는데 여름에는 그래도 한 번씩 옵니다. 요게 해가 지면, 아, 해가 한 네 시쯤 되면 뒤로 넘어가기 때문에 그때부터 여기가 이 자리가 시원합니다. 아, 이제 해가 지고 달이 떴습니다. 케미불을 밝히고 이제 밤낚시에 한번 임해봅니다. 어차피 한 마리 보니까 천천히 기다려 보겠습니다. 밤낚시 준비를 해서 이제 케미불을 밝혀야 되겠습니다. 응? 뭐 느낌이 쎄해. 느낌 좋지. 항상 그런 거지 뭐. 무님은 이 제가 뭘 이래 챙겨주면 바로바로 이래 답습을 하는데, 저는 제가 챙겨와도 잘 안 쓰는 편이라서 무님이 자꾸 꼰대라고 놀립니다. 뭐 하나 바꾸는 게 이래 쉽지가 않네. 유튜브 하면서 많이 바뀌었습니다. 옛날엔 진짜 안 바꿨습니다. 지금 열두 시입니다. 열두 시인데 여기 입질이 보통 한 시쯤에 들어왔기 때문에 어, 지금부터 계속 집중해 봅니다.
어휴, 하나 걸었다. 아휴, 드디어 안수 걸었습니다. 이야, 힘쓰는 거 봐라. 나온다, 나온다. 이야, 기다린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야, 이 맛에 한방 더 낚시합니다. 아, 일로 와. 자, 얼굴 한번 보자. 어? 허리야, 허리. 무침. 열두 시 넘어가니까, 이야, 대물이 하나 얼굴을 보여주네. 이게 사십이 달러, 사십입니다. 사십. 이야, 사자, 턱걸이 사자 하나 나왔습니다. 대박이네. 삼십구 점 구라고 할 수도 있어.
밀려.
어.
아침에 재면 줄어드니까 지금 재.
에이, 뭐 그냥 대충 사자인데 뭐. 열두 시 반 정도에 한 마리 주더니 지금 한 시 사십 분인데, 아, 꼼짝을 안 합니다. 너무 입질이 한 번밖에 안 주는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지켜봅니다. 미끼를 한번 싹 바꿨습니다. 새벽 세 시 삼십 분입니다. 야, 그거 한 마리 주고 안 주네요. 하유님도 입질 한번 받았는데, 아, 허챔질 나고, 야, 한 마리 더 줄 줄 알았는데 안 줍니다. 일단 좀 지금 눈이 감겨서 좀 쉬었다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해가 정면입니다.
아침에 해가 정면이어서 아우 뜨끈뜨끈합니다. 가끔 터센 베스탕에서 아침에 아, 뭐가 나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아, 아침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역시 터가 세긴 셉니다. 어제 한 마리 주고 마는 거 보니 한 열 시까지만 해보다가 아니면 접어야 되겠습니다. 역시 대물터는 한 번 아니면 두 번 입질입니다. 얼마나 집중하느냐에 따라서 한 마리 보든지 아니면 꽝이든지 하는데 어제는 그래도 운 좋게 한 마리 왔습니다. 그리고 대체적으로 베스터들이 그 밤에 안 나오다가 또 낮 시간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또 간혹 입질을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한 열 시까지만 한번 지켜볼 생각입니다. 아, 기대했던 열 시가 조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야, 터가 세긴 셉니다. 이래 보면. 아, 어제 첫 입질은 뭐 딴짓거리 하다가 놓쳤는데 두 번째 입질은 제대로 봐서 한 수 걸어냈는데 그 이후로는 뭐 전혀 입질이 없습니다. 뭐 텃센 대물터가 다 그렇듯이. 아, 일단 열 시인데 올라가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작전회의를 한 다음에 다시 내려오겠습니다. 커피 마시러 간 사이에 별일 없기를 바라봅니다. 야, 오전에 지금 이 더위 속에서 한참을 기다려봤습니다. 한참을 기다려봤는데 전혀 입질이 없네요. 아휴, 하루 한 번 입질 보기. 아, 어제 한 마리를 만족하고 철수해야 되겠습니다. 아, 물이 안정돼서 여기는 조금 시원할 때 다시 한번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철수해야 되겠습니다. 아, 막판에 하유님이 뭘 걸어냈는데, 어우, 뭐 대물인가?
어휴, 이 뭐야, 사륜구동이잖아. 이야, 사륜구동하고 인원이 많아요. 날 더운데 사륜구동까지 나오네. 야,
자라 한 이십 마리
저거 또 땡땡 움켜갖고 날 더운데 땀 많은 하유님 오늘 고생입니다. 야, 자라가 나오냐 그 와중에. 어이구, 나 뭐라 말을 못하겠다. <laughs> 살살 하셔.
나 더워 죽겠는데.
숭악한 페스트에서 그래도 한 마리 보여줬습니다. 이야, 잘생겼죠. 여기 붕어 한 이 년 전에 왔을 때 잡아봤을 때도 정말 멋졌습니다. 근데 여전히 멋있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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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이 멋진 놈이 빨리 가고 싶어 합니다. 이야, 햇빛에 다시 한번 찍어보자. 어이구. 아이고, 이렇게 보냈습니다. 아, 여기 다시 한번 도전하고 싶은 곳입니다. 상류에 어젯밤에 아, 고기들이 많이 육초대에서 움직였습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서 오늘은 포기하고 가지만 조금 선선해지면 다시 한번 도전해 보고 싶은 곳입니다. 또 다른 물가에서 시원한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